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경기도 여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예비후보 변성근입니다. 먼저 제가 일주일 만에 지역에서 활동을 하다 올라와서 어떠한 결심을 하고 왔는지 여러분께 몸의 표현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잠깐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절 한번 받으십시오. 저는 1964년 경기도 여주군 점동면 장안리라는 아주 산골짜기 마을에서 7남매 다섯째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현재까지도 여주가 내 고향이고 내 집이라는 것이 완벽하게 밝혀진 것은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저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아직도 그 마을에 생존해 계시다는 겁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팀장, 점장, 사장, 실장, 부총장 다 해봤습니다. 이제 국회의원 한번 해볼랍니다. 자, 여주가 그리고 양평이 너무나도 피해를 많이 입은 우리 주민들이 살고 계십니다. 저는 여주 양평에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게 자연보존권역이라는 그런 테두리에 묶여가지고 아직도 70% 이상이 그린벨트에 묶여 있습니다. 네, 이것을 아무도 약속을 못 지킨 걸 저만 당선시켜 주신다면 저는 반드시 이 수도권 규제법을 철폐시키겠습니다. 네, 저는 공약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 여주 시민과 양평 국민에게 이제는 보상할 때가 되었다. 누가? 국가가 보상할 때가 되었다. 모든 규제를 철폐하는 것이 보상하는 것이다. 제 공약은 그겁니다. 그래야만이 그 넓은 그린벨트 부지 안에 산업단지도 들어오고 병원도 들어오고 여주와 양평이 바라는 시설들이 들어와서 인구가 점차 유입돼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40년 동안 인구의 변화가 하나도 없는 고장이 여주시와 양평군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도 이러저러한 거에 많이 이제 여주시와 양평군을 생각해서 규제를 완화시켜 줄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보상 차원에서 모조리 철폐해야 된다고 저는 굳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마지막으로 금번 요 며칠간 우리 당원 여러분들과 지지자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이제는 잊고 가자라는 게 저의 심신의 부탁입니다. 아직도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는 게 저도 떠나질 않고 속이 많이 상하지만 아무튼 우리 공화당이 이제 총칼을 앞에 들고 나섰으니까 우리 공화당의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한번 4월 15일 승리를 위해서 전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더 이상의 논란도 있고 전쟁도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게 저의 간곡한 부탁입니다. 감사합니다.